안녕하세요. S클래스 전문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벤츠 S350d 가지고 왔어요. 출장 많이 다니시는 대표님들, 그리고 패밀리카로 품격 있는 차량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찾으시는 바로 그 차 S350D입니다. 최초 등록 2020년 1월 20일 2019년형 차량, 주행거리는 20,892km, 신차 출고 가격 1억 3,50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7,200만 원입니다. 오, 반값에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1인 소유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인데 보험 이력은 타차 보험 처리 한 건, 금액이 15만 원으로 굉장히 경미합니다. 자, 엔진룸 열어보면 3.0 V6 디젤, 286마력, 61.2토크, 후륜구동 차량입니다. 디젤 같지 않은 정숙함과 후륜 모델로 뒷좌석 승차감도 완벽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평소 주말 나들이 용도로 사용하셔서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습니다. 뿐만 아니라 파노라마 선루프, 반자율 시스템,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등 옵션도 뭐 S클래스 다운 꽉꽉 찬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실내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차키는 여기 두 개 모두 있습니다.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실내는 굉장히 깔끔해요. 진짜 그냥 빈말이 아니고요. 많이 많이 깔끔합니다. 확실히 주행거리 얼마 안 된 차량이라 그런지 정말 정말 깔끔하게 타셨고요. 위쪽에 선루프, frameless 룸미러, 예쁜 조명, 그리고 가죽과 우드 조화 스티어링 휠, 디스플레이 두 판 크게 연결된 모습까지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통풍 전동 메모리 시트 당연합니다. 부메스터 트위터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특징이에요. 350에 보통 이런 거 없잖아요. 전차주님이 차를 예쁘게 꾸며 놓으셨네요. 자, 이제 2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자, 2열 공간 왔습니다. 없는 거 먼저 짚어드릴게요. S350d 후석 모니터 없고요. 모니터 거치 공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 모니터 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 여기다 이제 그 벤츠 순정 옷걸이 많이 설치하세요. 저는 이 옷걸이 되게 유용하게 잘 쓰인다고 생각합니다. 통풍 시트 없습니다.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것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350D는 2열에 통풍 시트가 빠져 있더라고요. 자, 그거 아셔야 되고요. 공조기, LCD 창 공조기, B pillar 공조기 요런 거 다 있고 위쪽에 거울 조명 있고요. 그리고 선루프 너무너무 글라스 색깔 예쁩니다. 자, 2열 공간도 얘가 S클래스의 막내일 뿐이지 벤츠에서는 첫째거든요. 벤츠의 큰형답게 공간 넉넉하고요. 그리고 요렇게 C필러까지 넓게 열리기 때문에 탑승할 때도 특히 편하더라고요. 자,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벤츠 맛집 스타카가 추천하는 S350D입니다. 다시 한번 조건 체크하면요. 2020년 1월 20일 최초 등록한 2019년형 차량, 주행거리는 20,892km, 신차 출고 가격 1억 3,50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7,200만 원입니다. 1인 소유 차량, 용도 변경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이력 15만 원 잡혀 있습니다. 후륜구동 차량이고요. 외관 블랙, 실내 블랙, 껌껌 차량 찾으시는 분들 이 차량 아주 좋겠죠? 자, 주행거리 짧아서 더더욱 마음에 드실 거예요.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7,200만 원, 할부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합니다. 중고차 살 땐 믿을 수 있는 곳 스타카에서 함께하세요.